우리 시간 강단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강단의 말씀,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라는 말씀 우리가 받았는데요. 남은 주간 동안에도 이 강단의 말씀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또 이를 위해서 하나님과 모두 통하는 사람이 되며 성령 충만 받는 사람이 되며 또 미래를 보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로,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자들로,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는 자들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신앙의 발자취를 남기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대전과 세종의 120 현장의 말씀 운동이 일어나서 3,000 제자 운동이 일어나는 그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시고 금요치유전도학교 놓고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이 말씀 붙잡고 지나간 한 주간도 승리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남은 주간 동안에도 이 강단의 말씀 걸음걸음 성취되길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성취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며 미래를 볼 수 있는 영안을 주님께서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는 자들로 우리를 세워주옵소서. 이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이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며 우리의 찬양 예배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아주옵소서. 하나님께서만이 최고 영광 받아주시며 대전과 세종의 120 현장의 말씀 운동이 일어나서 3,000 제자 운동이 일어나는 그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하나님께서만 최고 영광으로 받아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집 168페이지입니다. 우리 앞에 스크린에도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함께 찬송드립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부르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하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한 번 더 찬송드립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 여전히 부족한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아멘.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 믿음으로 고백드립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 아멘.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 아멘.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되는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남은 주간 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216페이지 함께 기쁨으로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 함께 찬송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우리 다시 한번 찬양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 나의 모든 것 되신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아멘. 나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한 번 더 찬양드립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아멘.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를 찬양하나이. 아멘. 나를 구하러 오신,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남은 주간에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만 높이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195페이지 마침내 드러났도다 하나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마침내 드러났도다 함께 기쁨으로 찬송드리겠습니다.
마침내 드러났도다 만세로부터 감추어진 비밀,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 그는 몸된 교회의 머리, 그분은 근본 부활하신 주님, 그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시니 영원히 찬양받으실 그리스도. 찬양해 만왕의 왕 예수 찬양해, 우리 구원하셨네. 찬양해 엎드려 경배해, 영원히 찬양받으실.
마침내 드러났도다.
마침내 드러났도다 만세로부터 감추어진 비밀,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
그는 몸된
교회의 머리, 그분은 근본 부활하신 주님, 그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시
영원히 찬양받으실 그리스도,
영원히 찬양받으실 그리스도. 찬양해 만왕의 왕 예수 찬양해, 우리 구원하셨네. 찬양해 엎드려 경배해, 영원히 찬양받으실.
한 번 더 찬송드립니다. 마침내 드러났도다.
마침내 드러났도다. 만세로부터 감추어진 비밀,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 그는 몸된 교회의 머리, 그분은 근본 부활하신 주님, 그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
영원히 찬양받으실,
영원히 찬양받으실 그리스도. 찬양해 만왕의 왕 예수 찬양해, 우리 구원하셨네. 찬양해 엎드려 경배해, 영원히 찬양받으실 그리스도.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드릴 찬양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이란 찬양입니다. 222페이지에 있는데요. 이 찬양 우리 강단의 말씀 깊이 묵상하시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 붙잡는 자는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자는 기도 응답받는.
다시 한번 찬송드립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 붙잡는 자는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자는 기도 응답 받는다네. 우리 복음 증거하면서, 우리 복음 증거하면서 어려운 일 당할 때 주님 응답하시네. 인도하시네. 약속을 붙잡고 나가는 자의 모든 길을 열으시고 축복하시네. 하나님의 인도받는 자는, 하나님의 인도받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누리는 자는 기도의 비밀을 아는 자는 모든 일에 응답. 아멘. 우리 복음 증거하면서, 우리 복음 증거하면서 어려운 일 당할 때 주님 응답하시네. 인도하시네. 약속을 붙잡고 나가는 자의 모든 길을 열으시고 축복. 우리 복음 증거하면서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 복음 증거하면서 어려운 일 당할 때 주님 응답하시네. 인도하시네. 약속을 붙잡고 나가는 자의 모든 길을 열으시고 축복하시네.
아멘. 우리 강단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라는 강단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우리 남은 주간 동안에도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처럼, 그리고 7명의 렘넌트들처럼 그 수많은 환난과 핍박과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들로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받고 미래를 보는 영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자들이 되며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는 자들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거나 우리 이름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발자취를 남겨서 정말 대전과 세종의 120 현장의 말씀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삼천제자 운동이 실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이 밤에 그 역사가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 시작의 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개개인이 치유되어지는 치유 전도학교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말씀을 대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과 영권과 메시지를 달라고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